춘천의 밤, 조용했던 거리는요, 축제장으로 바뀌는데요. 이 축제의 주인공은 바로 시민분들이라고 합니다. 과연 어떤 축제일까요? 지금부터 함께 즐기러 가보실게요. 춘천시 석사동의 한 도로입니다. 애막골이라고 불리는 곳인데요. 평소에는 차로 바쁘게 지나쳤던 곳입니다. 주말 밤이 되자 차 대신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.
저 여기 알아요.
여기 알아요?
네.
공룡이에요. 제한 공룡.
진짜 되게 북적북적한 곳인데, 여기?
춘천에 공룡이 있어요. 인사해.
저 무서웠어요, 이 공룡.
<laughs> 실감나는 공룡 인형에 우리 아이들이 신이 났는데요. 책이나 TV에서 봤던 공룡이 눈앞에 나타났으니 얼마나 신났겠어요. 우리 이 애기는 무서워했어요. 오늘 이렇게 애막골 축제장 나와보셨는데 어떠세요?
원체 이쪽에는 이 안에는 이제 술집이나 이제 먹거리가 많았는데 아이들이 놀만한 곳이 많이 없었는데 문화거리 생기는 것
정말 아이들이 많이 놀러 왔더라고요.
네.
때문에 지금 아이들이랑 같이 이렇게 나와서 차 없으니까 마음껏 뛰어놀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정말 요것만 보면은 그냥 도로일 뿐이거든요. 근데 이 다리가 이어짐으로 인해서 축제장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축제를 즐길 수가 있어요.
저 다리 굉장히 효율적이더라고요.
요거하러 가야겠다.
그러네요. 오, <laughs> 원래 뺑 돌아가야 되는데.
투명 컵에 알록달록한 종이를 붙이고 환한 조명을 넣어 램프를 만드는 팜팜 램프. 직접 만든 램프를 줄에 걸어 문화의 거리를 밝힙니다.
낭만적이네요.
네. 이 거리에 축제를 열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.
예.
어떻게 이렇게 축제 열게 되신 거예요?
원래 도시에는 대부분 도시를 상징하는 거리들이 있거든요. Hot place라고 표현하는데 그 hot place는 대부분 이렇게 뭐 먹거리, 살거리, 볼거리 꼭 문화가 있습니다. 근데 춘천시는 상징할 수 있는 hot place라고 하면 언뜻 떠오르는 도로가 없거든요. 거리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제 춘천시와 재단과 저희들과 여기 강원대학교 국립박물관과 함께 해가지고 이 애막골 일대를 한번 진짜 hot place, 문화의 거리를 한번 만들어보자. 그런 취지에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
없는 것 빼고 다 있다는 팜팜 벼룩시장. 중고 제품과 핸드메이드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데요. 생활용품부터 액세서리까지 정말 다양합니다.
예쁜 거 정말 많아요. 저도 사고 싶은데요.
사고 파는 재미까지 있어요. 저 여기서 몇 개 구매했잖아요.
아, 그래요?
저 이거 진짜 사고 싶어요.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거 근데 직접 만드신 거예요?
저 요거 샀어요.
저희 딸이 만들었어요.
오, 직접 만들어서 판매를
아, 그러면 어머님?
네네.
하시네요.
네. 어떻게 이렇게 같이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벼룩시장을 함께 참여하게 되셨어요?
아, 여기 지나다니다 보니까 길을 통제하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궁금해서 봤더니 저희 집 앞이거든요. 근데 이런 걸 한다고 해서 신청을 했더니 선착순으로 돼가지고 자리 뽑혀서 나왔어요.
이제 램프의 불빛들이 거리를 밝혔습니다. 무대 위에서는 신나는 공연이 펼쳐졌고요. 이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신나는 공연 들썩들썩 우리 엄마도 신이 나셨고요. 우리 애기도 함께 신나게 재밌게 저도 이렇게 신나게 즐겼습니다.
연희 씨도 축제 제대로 즐기셨네요. <laughs>
그럼요.
지금 이 도로에 차가 아무것도 없고 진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고 또 공연도 볼 수 있단 말이에요.
네네.
아버님은 어떠세요?
아, 뭐, 아이가 편하니까 당연히 부모도 편하게 놀 수 있어서 그냥 마음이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.
저기 지금 그냥 도로에 앉아 있는 거예요.
차가
이런
네.
없으니까요.
자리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
짱이에요.
밤이 깊어지면서 관객도 점점 많아집니다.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풍선 거리 공연도 인기 만점이었고요. 뚝딱 하는 사이에 멋진 상어가 완성이 됐어요. 우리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빠져드는 공연이었습니다. 요거 재밌더라고요.
얼굴 보니까요. 다들 행복한 그런 표정이에요.
맞습니다. 재밌는 공연으로 눈이 행복하고 맛있는 음식으로 입이 즐거운 시간이었는데요. 푸드트럭마다 맛있는 음식이 만들어집니다. 모처럼 야외에서 외식을 즐겨봅니다.
아, 또 제가 괴로워지네요.
여기서 우리 아이들하고 의자를 펴놓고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고 어떠세요?
네, 너무, 너무 여유롭고 좋은 것 같아요. 분위기도 좋고 아이들도 좋아하고 저번에도 왔었는데 너무 좋아서 다시 온 거거든요. 좋아요. 역시 너무 춘천에 살기를 잘했다.
야, 맞아요. 춘천이 이렇답니다.
극찬이네요.
이 곳곳에서 지글거리는 소리에 뽀얀 연기와 맛있는 냄새가 폴폴 피어나는데요.
지역 부심이 딱 생기네요.
쏙쏙 빼먹는 재미가 있는 꼬치구이, 이렇게 다양한 꼬치구이를 직접 구워 먹습니다.
사실 요새 날씨가 좀 쌀쌀해졌거든요. 그래서 조금 추웠는데 또 불 앞에 오니까 따뜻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직접 구워 먹는 거잖아요.
저는 조금 추웠어요.
이거 되게 재밌네.
약간 야시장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.
지금 사람들이 다 즐기고 있는 거 네.
맞아요, 맞아요. 동남아 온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.
먹고 싶다.
아,
노릇노릇 꼬치구이가 익어갑니다. 저 너무너무 잘 먹죠? 맛있었어요. 그리고 요 가족 부러웠습니다.
너무 보기 좋아 보여요. 나오시니까 어떠세요, 어머니?
먹여주시고요. 아유, 행복해
좋아요.
그러니까요.
어떤 점이 좋으세요?
보입니다.
네? 가족들하고 같이 나오니까 너무 좋아요.
그리고 이렇게 직접 구워 먹어서 좋고 또 남편이 이렇게 또 입에도 해줘서 좋고.
응. 응. 맞아요.
재밌을 것 같아요.
어떤 점이 재밌어요?
엄마가, 아빠가 엄마 먹여주는 거.
여기서 우리 아이의 솔직함이 나와요.
<laughs> 그게 재밌어? 엄마, 평상시 아빠가 안 그래요?
안 그래.
안 그런데요?
어머, 여기 나와서 그러는 거야, 아빠?
어쩌죠?
네.
따님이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. 뭐 하시는 거예요?
사랑이 피어나는 거리네요.
죄송합니다.
그래도 행복하시죠? 행복해 보였어요.
춘천의 밤 어떠셨나요? 시민의 정이 있고 문화가 있고 먹거리가 있는 애막골의 문화의 거리에서 잘 놀다 갑니다.
즐거운 주말밤 애막골 문화의 거리였습니다.